안녕하세요, 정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윤 PD입니다.
댓글창 보셨죠? 다 임피디만 찾더라고.
몇 명 없더만 뭐. <laughs> 아직은 갓돈이.
<laughs>
저는 아직 저는 PD예요, PD.
임피디님이랑 연희는 오늘 시간이 안 나가지고 이게 저희가 매주 화요일 날 하는데 두 분이 수업이 있으셔서 그래서 오늘 질문들 들어온 거 우리 윤피디님이랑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혹시 말을 좀 세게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원래 화법이 좀 현실지향적이라 좀 세게 할 수도 있어서 너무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약간 김구라 느낌으로.
김구라까지는 아닌데
<laughs> 윤구라.
<laughs> 그건
우리 황정현님, 수험생활 중 하루 평균 공부 시간 알려주세요. 학기 중 평일, 주말이랑 방학 기간이요.
제 기억으로는 저 학기 중 평일에는 타이머로 시간 쟀을 때 이게 솔직히 고3 때는 학교 수업 자체도 약간 자습이 많고 그러니까 정말 그냥 순 공부 시간만 따져서 보통 평균 7시간.
잘 안 하지. 7시간?
주말이랑 방학 기간에는 1시간이었나?
11시간?
보통 평균.
11시간? 아, 그렇게 많진 않아.
응, 저 생각보다 안 많아요.
<laughs> 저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학기 중에 학교 가서 자잖아요, 일단. <laughs> 아, 물론 이제 자습 열심히 했지만 고3 때는 6시에 학교 가서 쭉 10시 14시간 했어요.
이겠죠?
14시간. 그리고
많이 했네?
나 고3 때 벼락치기해서 공부했어. 대학은 못 갔지만 고3 때. <laughs> 그리고 평일이랑 주말도 저는 차이를 안 뒀어요. 그냥 똑같이 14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두 번째, 장민영님.
16개 받으셨고.
이제 고3 올라가는데 항상 잠 때문에 고민이에요. 다들 졸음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궁금해요. 이게 정말
연계 질문, 비슷한 질문 또 있는데 좋아요 11개 이연수님이 공부를 할 때 잠이 가장 큰 적이라 생각합니다. 졸음이 몰려와서 눈밑에 치약도 발라보고 물을 먹을 거, 이거 공부가 돼요? 해보기도 했는데 해결되진 않더라고요. 이럴 땐 어떡할까요? 솔직히 말해서 졸린 것도 습관이라서 많이 잘수록 진짜 더 졸려요. 괜히 더 피곤하고.
맞아. 잠은 끝도 없죠.
조금 졸린데 아 너무 졸려라고 생각하는 거면 그건 본인이 조금 더 이렇게 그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졸리면 10분 정도 그냥 잤어요. 그냥 잤어요. 너무 졸리면 솔직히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10분 정도 자고 그리고 나서 옆에 친구한테 깨워달라 한 다음에 일어나서 그래도 졸리면은 밖에 나가든가 서서 하든가. 내가 볼 땐 잠이 계속 계속 몰려오시는 건 아마 좀 습관이지 않을까. 그게 졸리다고 느끼는 게 좀 습관이지 않을까. 한 3개월 정도만 계속 버릇을 들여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되게 계속 졸리고 한 게 말한 게 일리가 있는 게 약간 만성피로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체력이 없어서 그래. 뭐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몸 상태라면 그렇게 안 졸릴 텐데 이게 계속 그냥 힘이 없으니까 계속 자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저는 고3 때랑 재수 때랑 되게 많이 바뀌었던 게 고3 때 대학 떨어지고 재수 학원에서 제대로 공부하기 전까지 한 네다섯 달을 헬스를 다녔어요. 그랬더니 잠이 안 와요.
오,
이거. 체력도 되게 좋아지고 잠 뭐 한 6시간, 5시간 자도 개운하고 그래서 하루에 1시간 정도라도 투자해서 좀 뛰고 운동을 좀 해보세요.
어, 맞아, 맞아,
땀을 흘려보고. 그러면은 체력이 좋아지면 졸음이 더 안 와요. 운동하면 졸릴 것 같은데 개운하고 졸음도 잘 안 오고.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극약 처방으로 제가 쓰는 거는 저는 졸리면 손이 뜨거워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피가 흐르잖아요, 많이.
응, 응.
동맥, 정맥이. 그래서 저는 여기를 차가운 물로 대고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은 몸 전체가 좀 시원해져요.
음.
여기를 손목을 물을 이렇게 대고 한 1, 2분 있어 보세요. 그러면은 잠 그냥 다 날아가요.
저도 고등학교 때 야자 끝나면은 한 20분 정도, 30분 정도 줄넘기를 항상 했거든요.
오,
체력이 딸리면 진짜 훨씬 더 많이 졸려요. 훨씬 많이 졸리고 좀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내 앞에 하기 싫은 게 있으면 졸려요.
맞아. 편집할 때 졸린 것처럼.
과제해야 된다, 편집해야 된다 하면 잠이 그렇게 올 수가 없어요.
여기 연수 씨 질문에서 뒤에 막 공부 의지 없을 땐 어떡하냐 하셨는데 좋아요 8개 받으신 공부하는 기림님도 마찬가지로 공부하기 싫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요즘에 의욕이 없다. 방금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하기 싫으면 졸리다고. 그러니까 결국에 공부를 하고 싶게 해야 돼.
<laughs> 맞아. 뭐 본인 자신의 동기부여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 공부는.
어떻게 의욕을 갖고 하셨어요?
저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어가지고, 아, 어, 저는 차라리 예체능 속에 특기가 있는 친구들이 부러운 게, 저는 뭔가 나만의 특기를 찾고 싶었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없었는데, <laughs>
아, 살아야 한다 <laughs> 이러고. 잘하는 게 공부밖에 없어서 의욕이 떨어질 리가 없다. 이건 내 본업이니까.
아니지, 그게 아니고, 아니, 봐봐.
나는 공부에 프로페셔널하고,
아니, 봐봐, 봐봐, 봐봐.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패션, 프로페셔널이 아니라 할 줄 아는 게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대학, 그리고 너무 주위에서 거는 기대가 커서 내 스스로도 막, 아, 그래, 잘 가야겠다.
프로 공부러.
약간 이런 게 너무 컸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부하기 싫을 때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의욕 있는 거예요, 지금. 의욕이 있으니까 의욕이 없어요, 걱정돼요 이러는 거라고. 의욕이 진짜 없을 때까지 미친 듯이 아무것도 하지 말아보세요.
<laughs>
진짜 그러면 현타가 온다니까.
맞아.
아, 내가 미친놈이구나 <laughs> 이래서 잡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봤을 때 의욕이 있는데 그냥 본인 스스로 약간 걱정되는 정도니까 이거는 양호한 상태예요.
음.
근데 만약에 진짜 의욕 만땅이 되고 싶으면 정말 무기력하게 이러고 계속 있어 보세요. 하루만 있어도 좀이 쑤실걸? 공부하고 싶어서.
좋아요 16개 받으신 희진님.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셨는지, 시험 전까지 문제집을 몇 권 정도 푸셨는지 궁금해요.
네. 저희 연고티비 팀원들이 수능 문제를 풀었는데요. 방금 저랑 윤 PD님이랑 수학을 풀어서 이거를 참 대답하기 민망한,
그러니까 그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우리 답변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질 것 같아서.
스스로 참 부끄러워지는 순간입니다.
아니 근데 현역 때는 잘했잖아요.
그래요? 왕년에.
왕년에는 잘했으니까.
저는 수학 공부를 평가원 문제 위주로 했어요. 시중 문제집도 많이 풀기는 풀었지만 기본적으로 공부 방법이나 또 오답 노트를 만드는 거나 또 문제 접근이나 이거를 다 최근 5개년 기출에 맞춰서, 그래서 제본을 했어요, 직접. 6월, 9월 평가원, 6월, 9월 평가원, 6월, 9월 평가원 이거 5년짜리 모아서 집에서 인쇄를 해서 제본소를 가서 제본을 해서 그거를 1년 내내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백과사전처럼. 그래서 그거를 달달달달 보다 보면 수능장 가서 딱 문제 나오면 아, 요거 요 느낌으로 내셨네 하면서 그냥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평가원 기출을 꼭 열심히 보시길 바라고, 그다음에 시험 전까지 문제집을 몇 권 정도 푸셨는지 궁금해요. 기억 안 나요, 솔직히. 막 일주일에 한 권 풀 때도 있었어요. 3일에 한 권이나. 이 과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원래 과외를 했었어요. 근데 <laughs> 과외를 했는데 성적이 안 오르는 거야. 왜냐면 나 1학년 때 3등급이었거든요. 그 2학년 때 2등급이었는데 거기서 안 오르는 거야. 근데 이제 그래서 3학년 되니까 3학년 겨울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마음을 다 잡고 해야겠다. 어차피 이거 잡고 있어봤자 안 늘 것 같으니까 그냥 과외를 끊고 좀 행운이었던 게 우리 학교 수학쌤이 되게 잘 가르쳤어요.
아, 학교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 되게 잘 가르쳤어요. 개념을 좀 완전히 이해를 시키고 그 다음에 기본 유형 문제 풀면서 위에 유형이랑 똑같이 풀지 말고 너네가 이 문제를 가지고 세 가지의 방식으로 풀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가르치셨던 분인데 방과 후 학교를 이제 저 대학처럼 수강 신청을 했어요. 원하는 선생님 과목을. 저는 계속 그 선생님 수업을 들었거든요. 수학이 약해가지고 개념 위주로. 저는 그래서 이 선생님 수업을 듣고 조금 마음을 바꿨던 게 선행학습보다는 그냥 그때 배울 때 학교랑 뭐 인강 같은 거를 투자해서 그때 배우는 과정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낫지 괜히 선행해봤자 제대로 이해 못할 거면은 하나마나다.
몇 권 푸셨어요, 문제?
약간 저는 그래서 많이 안 풀었어요. 저희 학교 그거 익힘책이랑 개념 원리 맞죠? 개념 원리를 한 5번씩 푼 것 같아요. 그 두 번만. 여러 권을 많이 푸는 것보다 좀 소수의 그 책들을 여러 번 봐서 그 안에 있는 개념들을 완전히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 저는 그런 식으로 공부하고 확 올랐어요, 성적이. 그 뒤로 계속 1등급 나왔고.
근데 이게 아마 저희가 문과 이과가 달라서 공부하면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언더바 이름 모름님.
<laughs> 좋아요 11개. 이름 모름, 자기가 이름 모름을 친 것 같은데 이거는 본인 이름을 얼른 아셨으면 좋겠고.
자아를 찾으셨으면 좋겠고.
<laughs> 연대 언더우드 학부나 고대 국제학부는 연대 고대에서 차별하나요? 일단 재외국민 전형 질문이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연고대답 10화 6분 40초에 저희가 답변을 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언더우드 학부나 고대 국제학부는 연대 고대에서 차별하나요? 4년 방송을 보셔도 알 것 같고 지금 저희가 대답하는 걸 들어도 알 것 같지만 차별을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오히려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외국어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잘 놀아요, 얘네가. 없습니다. 차별 없어요. 그리고 이재준님 좋아요 11개. 고딩 때 공부에 방해되는 것들이 무엇이 있었나요? 있으셨다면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궁금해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 같은 거요. 저는 스마트폰을 그래서 일부러 안 썼어요. 저 피처폰 썼어요. 근데 스마트폰이 고민이신 것 같은데 스마트폰이 고민이시면 물론 독서실에서 연고티비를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재준 씨한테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없애는 게 나아요.
음, 맞아요.
아무리 막 자제하고 막 앱도 있어요. 막 잠금 앱이나 막 다 풀어.
나중에 삭제해야 돼.
내가 다 풀어.
나중에 삭제해.
<laughs> 다 삭제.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 그냥 다 없애세요.
음.
근데 막 아무리 없애도 지우개 해가지고도 2시간 놀 수 있거든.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 정신 자세가 중요하겠지만 일단 스마트폰은 너무 유혹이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폴더폰 요즘 많이 팔잖아, 그지?
요새 수험생 폰으로 이렇게 따로 나오잖아요.
그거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연고티비는 가끔 컴퓨터로, 유튜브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스마트폰 썼거든요.
아, 그래?
어. 아이고, <laughs> 기숙사에서 비밀이었는데.
스마트폰 썼어?
어. 저는 딱히 방해가 되진 않았어요. 스마트폰 그냥 방에다 놔두고 막 밤에 방 돌아와서 자기 전에 그냥 잠깐 보는 그 정도로만 써서.
되게 자제력이 강하네.
아, 왜냐면 어차피 계속 학교에 있고 자습실에 있고 선생님들이 계속 감시하니까 쓰기도 어렵고 어차피 내가 누구한테 연락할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저는 PMP를 좀 많이 PMP에 막 그 코원 V5 막 브바 해가지고 그때 막 게임도 있거든요 안에.
PMP. 아, 막 카드 게임 이런 거 있는데?
카드 게임 그거 좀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근데 PMP가 방해가 되지만 동시에 내가 인강을 보는 수단이라서 근데 전 놀 거 노는 것 같아요.
좋은 핑계죠. 근데 일단 결론은 없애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자제할 자신이 없다면 아예 없애는 게 나아요.
난 자신이 없었거든.
저는 그래도 내가 이 정도 놀고 할 때 빡 하면 되지 해서 그냥 좀 놀고 놀면서 했는데 없으시면 그냥 아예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양민경님, 저는 여고에 다니는데 친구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살이 정말 많이 찌더라고요. 고니 언니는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살은 안 쪘었나요? 쪘었다면 대학교 가기 전이랑 대학교 때 어떻게 다이어트 하셨나요? 일단 그래서 고니한테 카톡을 보내봤는데 고니가 아니야, 왔어.
답이 없었죠. <laughs> 왔어?
그래서 자기는 더 쪘대, 대학 와서. <laughs> 그게 더 찐 거래.
아닌데? 응?
본인이 그렇대요.
고니가 쪘던 건 작년.
아, 그래?
작년에 조금 살이 올랐었는데 애가 이제 알바하고 힘들다 보니까 막 1일 1식 하고 그랬었거든요.
또 빠져.
<laughs> 어쩌다가. 그래서 살이 홀쭉 빠지더라고. 저는 쪘었고 근데 막 엄청 찌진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 저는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쪽은 아니어서. 근데 어쨌든 찌긴 쪘었는데 고등학교 때 다이어트 한 건 아니고 대학교 와서 1학년 여름방학 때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면서 식이요법 하면서 근데 그때 그래도 좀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지고 그때 라인도 좀 달라졌었는데 다시 쪘지.
괜찮았어? 저 고3 때 100kg 했거든요. 지금 한 85? 그런 것 같은데 그때 수능 끝나고 어떻게 했냐면 <laughs> 한 20kg인가 뺐는데 지금 찐 거예요, 이게.
아, 진짜?
연애하면서 다시 찐 건데 이건 진짜 방학 때만 할 수 있어요. 방학 때 할 수 있고 만날 친구 별로 없을 때. 그러면 어차피 만날 애들이랑 다 같이 헬스장에 등록을 해. 그리고 아침에 가서 유산소를 해요.
응.
유산소를 하고 집에 와.
응.
그리고 수박 먹어.
수분 섭취?
그냥 수박만 계속 먹어. 그리고 자. 그리고 저녁에 일어나. 나가.
응.
그 다음에 이제 웨이트 해. 그리고 들어와. 힘들잖아요. 자. 일어나. 가서 유산소 해. 그리고 와서 수박 먹어. 그래서 일주일에 수박 3통씩 먹어가면서 했는데 진짜 효과 직방이었어요. 일주일에 10kg 뺐어요. 정말 많이 쪄 있다면 나는 그때 뭘 안 먹어도 돼. 이미 축적된 지방이 많아서 어차피 안 죽어요.
<laughs> 아.
수분만 공급을 해주면. 그래서 그리고 근력 운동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다음 질문은 똑같이 10개의 김창선님. 수능 망쳐서 재수하려고 하는데 부모님이 극심한 반대를 하시는데 부모님께 재수 허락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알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봐서 어떻게 재수 허락을 받았는지 듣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저도 극심히 반대하셨습니다. 근데 재수 허락을 받는다 아니면 뭔가 재수를 떠나서 뭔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려야 할 때가 오잖아요. 근데 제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정말 그냥 어쩔 수 없이 재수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 본인 스스로도 재수 때 별로 대충 할 걸 알면서 그냥 집에 나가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도피처로 선택하는.
그 다음에 진짜 난 재수 아니면 뒤진다 하는 그 각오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세 번째였어요. 저는 예비 1번 받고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도끼가 오를 대로 올랐어요. 이런 개 같은 <laughs> 말 이러면서.
개빡치겠다 진짜. 내 앞에서 끊길 거 아니야.
근데 그래서 나는 이거 억울해서 안 되겠다. 이번 다음 수능은 진짜 제대로 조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본인이 처음에 반대하시다가 이게 근데 자식이 하겠다면 어쩔 수 없어요.
맞아.
근데 저는 여러분들 이 창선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딱 창선 씨가 부모님이나 누구한테 나 재수할 거야 라고 말하는 순간 얼마나 진지하게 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느껴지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게 본인이 신경을 안 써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눈빛이나 말이나 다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스스로 혼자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가? 그래서 자신 있는가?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듭니다. 근데 자신 있는가? 그래서 나는 이걸 1년 동안 써서 하는 거를 후회 안 할 자신이 있는가? 생각을 해보시고 그게 마음속으로 다 정리된 상태에서 부모님께서 딱 말하면 그래 하려무나 하실 거예요.
네, 저는 제가 현역이라 주위 재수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정 반대로 하시는 거는 아마 이유가 좀 다양하게 있겠죠? 경제적 이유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좀 원래 수험 생활을 좀 열심히 하지 않았던 친구인데 갑자기 나 재수할 거야 하면 솔직히 부모님 입장에서도 응? 약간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진지하다는 거를 막 보여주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말하는 게 어려우시면 아예 글로 싹 정리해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시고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정말 제대로 할 각오와 그거를 전할 진심. 극단적인 케이스긴 하지만 몇몇 친구들은요, 아빠 부모님한테 돈 갚을게 이러고 한 친구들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카메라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 남은 질문들을 빠르게 가겠습니다.
빠르게 갑시다.
고니님 수시로 합격하셨는데 상장 개수나 생활기록부 같은 게 궁금해요 했는데 고니가 대구에 있어서, 아니 그러니까 그 생기부나 이런 게 다 대구에 있어서 확인은 어렵지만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수시, 윤피디도 수시, 둘 다 논술이죠. 저희는 상대적으로 생기부가 중요하진 않지만 저는 반장 3년 했고요. 학생회 했고 학교상 100일장 시 써서 은상 받았다. <laughs> 그럼 올림피아드 이런 거 못 땄고요. 애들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 그런 걸로 가지 않는 이상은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해요.
저는 상장 진짜 거의 안 받았고 생기부도 전 애초에 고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논술이나 정시로 가야지 생각했기 때문에, 왜냐면 고등학교 1학년 때 딱 시험 보고 아, 여기 내신은 나랑 안 맞는구나 싶어서 그냥 바로 그렇게 틀었고 근데 지금은 수시 전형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뭐 10%가 수시? 맞나?
요새 외부 상장도 못 쓴대.
80? 응, 그래서 바뀌고 또 막 그 중에 85%가 또 뭐 학생부 종합 인재 전형 막 그렇다고 들었는데 아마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교내상밖에 못 쓴다 그러더라고. 근데
교내 상장, 교내 그리고 비교과 활동.
이런 거 다 자소서 쓸 때 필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자소서는 취업 때도 그렇고 다 핵심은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스토리. 그러니까 스토리 라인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맞는 것들을 계속 끼워 넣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laughs>
옷이 바뀌었는데 여기부터 찍은 게
음향이.
음향이 좀 이상해가지고 다시 찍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오소정님입니다. 공부할 때 스터디 플래너 사용하셨나요? 계획은 어떻게 세우셨는지, 타이머로 시간은 재셨는지 궁금합니다. 스터디 플래너 저는 수첩 같은 거는 딱히 안 썼던 것 같고 엑셀로 만들어서 A4를 뽑아가지고 월별로는 계획을 잡았던 것 같아요. 월별. 그래서 일별로 쓰긴 쓰는데 핵심은 그냥 일주일마다 체크하는 정도? 그래서 그 정도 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고 타이머로 시간은 딱히 안 쟀던 것 같아요. 제가 원체 이런 거를 귀찮아해가지고.
저는 스터디 플래너를 <laughs> 썼어요. 썼는데 고3 이제 막바지랑 그 전이랑 좀 나뉘는데 그 막바지 되기 전까지는 스터디 플래너를 그 인강 사이트들에서 나눠주잖아요. 연말이나 학기 초나 이럴 때 받아서 썼는데요. <laughs> 네, 타이머도 쓰면서 했는데 정말 순수 공부 시간.
네.
그러니까 만약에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가 영 집중 못하는 것 같으면 그냥 끄고 하다가
엄격하게.
마지막 질문.
입이라도 풀고 찍을 걸 그랬어. 슬님입니다. sky를 준비하고 있는 예비 고3 여학생입니다. 원래는 수시러였는데 수시만을 준비하기에는 성적이 애매해서 1점대 후반이에요. 정시도 같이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같이 준비하다 보니 수능 공부하기에 시간이 부족한 것 같아요. 고년이 말처럼 내신과 수능 공부에 선을 긋는 것은 안 되지만 조금 유형이 다르니까요. 예비 고3을 위해서 겨울방학부터 11월까지 월별로 수시와 정시를 어떻게 잘 배분해서 준비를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일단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걸 보니까 내신이 뭔가 중요한 수시를 하고 계시고 준비를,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내신이랑 수능을 유형을 많이 다르게 출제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서 일단 수시가 무슨 전형인지에 따라 다를 것 같기는 해요. 만약에 논술이라면 저는 당연히 제가 그랬던 것처럼 내신 그냥 적당히 하시고 수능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씀드릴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점대 후반인데 놓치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그죠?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점수대고.
그래서 중간고사 한 2주, 3주 전부터, 저는 항상 3일 전이 원칙이었는데 <laughs> 한 2, 3주 전부터 내신을 깊게 파시고, 수능 공부는 학기 중에는 언수회를 한다. 그리고 방학에 탐구를 끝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탐구 두 과목 선택하는 거를 끝내버리시고, 그 다음에 학기 중에 이제 언수회 계속 하다가 내신 때 내신 죽어라 하고 다시 언수회 하고 하다가 또 방학하면 탐구 잡아놓은 다음에 2학기 때도 그런 식으로 보내시면 이제 수능까지 스무스하게 가시지 않을까.
제가 생각하기에도 학생부 종합 전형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뽑는 인원이. 그러니까 완전히 높은 점수대가 아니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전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는 스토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만큼 뽑는 인원이 많아지니까 그만큼 다양한 스토리가 나올 텐데, 좀 자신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스토리를 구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물론 내신도 챙기셔야겠지만 비교과 전형들, 봉사라든지 아니면 독서 활동이라든지 이것저것 다른 활동들을 좀 자신의 진로에 맞게 어느 정도 좀 스토리를 구축해 놓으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저는 커버할 수 있는 점수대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laughs> 이제 연고대답 13화 마무리하겠고요.
나 근데 저번에 그 설문조사 했잖아요.
아, 맞아.
봤어요?
결과 어떻게 나왔지?
결과 고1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고2, 그 다음에 중학생이 많아요.
아, 진짜? 야, 16살 이하가 18%나 돼? 고3보다 많다고?
그러니까.
야, 여러분 젊고 건강하시네요. 자, 17살 고1 35%?
진짜 많지 않나?
야, 고1 여러분 3년간 연고티비와 함께 열심히 가봅시다. 18살 고2도 계시고,
네, 고3 때는 저희 거 보시지 말고.
고3 재수생, 수험생 합쳐서 23%네. 저희가 이렇게 많은 고등학교 1학년 분들이 계신지 모르고 고3 분들만을 위한 이벤트를 <laughs> 계속 진행을 해왔던 것 같아서
하자니까 학교 습격 하자니까.
저희가 치킨이라도 한 10마리 들고 여러분들이 계신 학교로 찾아가는 그런 이벤트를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